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기독교 강요 열두 번째 묵상 일 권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입니다. 성경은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을 제시하여 모든 이방 신들을 물리치고 모든 미신을 교정한다 라는 주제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 일 권 십 장부터 십이 장까지 성경이 가르쳐주는 하나님이 우상과 어떻게 다른지, 또 그런 하나님께 인간이 어떻게 합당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를 서술하는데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은 영이세요. 특별히 성경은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라고 가르쳐 줍니다. 영은 사람이 가시적인 형태로 볼 수 없고 우리의 어떤 감각기관을 통해 인지할 수 있는 그런 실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요, 우리가 보이는 것 내지는 느끼는 것, 어떤 감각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시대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철저하게 금하신 것 중에 하나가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고대 시대는 어떤 사회든 국가든 신의 형상을 만들어 섬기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는데요. 그런데도 성경은 하나님을 섬기는 법에 있어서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십계명 두 번째 계명이죠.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왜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말씀을 하신 걸까요? 형상을 만들어서 예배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초월자이신 하나님을 이 땅에 그 어떤 것으로든 형상화한다면 하나님은요, 왜곡될 수밖에 없어요. 세상에 있는 뭔가를 가지고 하나님을 묘사할 수는 없는 거예요. 칼빈은 기독교 강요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무려 세 장에 걸쳐서 이 내용을 반복하고 심화하며 이런 사실을 주지시킵니다. 그가 왜 이런 말을 하는가? 그 당시 중세 교회 안에는요, 이런 우상들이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그 당시 교회를 보면요, 교회 안에 수많은 형상들, 조각상들, 그림들이 있었어요. 이것은 단지 예술로서의 가치를 지닌 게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교회는 이런 조각상과 미술들을 무식한 자의 책이라고 했어요. 그 당시 성경은 모두 라틴어였는데요. 예배 시간에 그저 라틴어로 성경 구절을 읽고 특별히 설교를 할 것도 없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라틴어로 된 말씀을 알아듣지 못했고 알아들을 수 있는 이 설교의 형태로 말씀을 들을 기회조차 없었어요. 그저 그림이나 조각상들을 통해 성경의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접할 수 있었죠. 그러나 진리를 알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은 보이는 것이 전부였고요. 보이는 것을 급기야 거룩하게 여기기 시작하며 맹목적으로 우상화해 그 조각상들이나 그림들을 섬기기 시작을 한 거죠. 이런 미신적인 형태는요, 오늘날 천주교에도 여전히 남아있어요. 칼빈의 말을 들어보시죠. 교황주의자들이 조금이라도 수, 수치를 느낄 줄 안다면 형상물이 무식한 자의 책이라고 하는 속임수를 더 이상 써서는 안 될 것이다. 그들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와 같은 괴물을 만들어 놓았다는 것은 너무나도 잘 알려진 사실이다. 그들이 만든 성자와 화상 혹은 조상은 가장 음란한 신뢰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오히려 하나님은 이런 쓰레기 같은 것과는 전적으로 다른 교리를 거기서 배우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말씀의 선포와 성례전을 통하여 한 공통된 교리가 모든 사람에게 제시되기를 명하셨던 것이다. 조각과 회화는 하나님의 선물이지만 결과적으로 예배에 있어서의 형상의 사용은 예배를 부패하게 하는 원인이 된다.
칼빈은요, 단호한 어조로 어떤 조각이나 그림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말씀이 선포되고 성경이 가르쳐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는 바로 이런 종교개혁의 산물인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예배에 대한 교훈이 있죠. 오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사실 예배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어떤 적극적인 행위를 통해 나아갈 수 있는 것일 수가 없어요. 엄밀한 의미에서 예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다 그래요. 구약의 제사를 보면요, 인간이 제물을 드리고 인간의 적극적인 행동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 모든 구약의 제사는 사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사역을 하실지 그 주님의 사역에 대한 예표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 가신 거예요. 모두 주님의 적극적인 행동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의 그 어떤 정성과 열심보다도 중요한 것은 주님이 보내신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친히 하나님께로 인도해 안내해 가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 정서, 그야말로 그 모든 우리의 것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셔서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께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신비입니다. 그러므로 예배 가운데 성령님을 사모하고 갈망하고 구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성령님이 오셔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가? 다른 거 아니에요. 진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말씀을 깨닫게 하세요. 성령님은요, 진리의 영이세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우리의 어떤 감각기관으로 느낄 수 없지만 성령님은 이런 하나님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게 하세요.
이때 성령님은요, 우리의 이성, 지성, 영성, 감성, 의지, 그야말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사용하세요. 우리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지성 가운데 하나님 누구신지, 어떤 분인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존귀하심을 분명히 알게 하세요. 또 우리의 마음과 정서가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아름다우심으로 충만케 하시고 찬양과 경배가 흘러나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때 더 나아가 우리의 의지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복하고 엎드리고 순종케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때 반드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는 줄 믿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과 소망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지는 줄 믿습니다. 새 마음과 새 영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예배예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세요. 진리 가운데, 진리를 통해 이 일을 우리에게 하세요. 여러분, 은혜는 반드시 진리와 함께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날 우리의 예배를 생각할 때 생각해 보세요. 음악이 훌륭한 것, 또 조명이 화려한 것, 과거에는 생각할 수 없었던 많은 편의들이 예배 안에 있습니다. 도움이 안 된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오히려 이러한 것들이 훌륭한 예배와 훌륭한 음악, 훌륭한 조명, 이러한 것들이 오히려 진리를 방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여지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종교개혁에서 배우는 교훈이에요. 우리가 분별하고 깨어 있어야 하는 영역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성령님은 인격이시기에 우리가 사모하고 친해지려 하고 가까이 해야 하는 대상이세요. 성령님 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 마음, 정서, 의지 모든 것을 성령님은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십니다. 오늘도 이 성령으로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